한국, 그 작은 나라가 기후 기술에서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자원도 없고, 땅도 작고, 아시아의 기술은 중국과 일본이 이끌어왔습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벨기에 브뤼셀의 세계기후기술 포럼에서 중국의 저명한 환경학자 장웨이 박사가 던진 말이었습니다. 그의 거만한 미소와 함께 회의장은 불편한 침묵에 휩싸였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그 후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바 밀러입니다. 서른셋, 독일 출신 환경생물학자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동료 박재민 박사에 관한 것이죠. 어떻게 그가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가능으로 바꾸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처음 박재민을 만났을 때 그는 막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독일 유학길에 오른 스무 살 청년이었습니다. 기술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소박한 꿈 하나만 품고 낯선 땅으로 온 그를 보며 솔직히 저는 회의적이었어요. 당시 베를린 공대에서 조교로 일하던 저는 많은 외국 학생들이 언어와 문화 장벽에 좌절하는 모습을 자주 봐왔으니까요. 하지만 박재민은 달랐습니다. 그가 박사과정 동안 수없이 들었던 말이 있었죠. 한국은 자원도 없고 땅도 작잖아. 그런 말에 상처받는 대신 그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밤늦게 연구실에 불이 켜져 있으면 그건 분명 재민의 방이었죠. 그날 브뤼셀의 학술대회, 저는 옆자리에서 그의 떨리는 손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의 첫 공식 발표 무대였으니까요. 다섯 년간 밤낮으로 연구한 케이에어셀 기술을 소개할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이 기술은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하는 시스템이었죠. 당신이 한국에서 온 박사라고? 발표 직전 중국의 장웨이 박사가 재민에게 다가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지만 눈빛은 냉랭했어요. 기후 기술은 돈과 자원이 있어야 가능해. 작은 나라의 낭만은 현실 앞에서 무너지기 마련이지. 재민의 표정이 잠시 굳었습니다. 오 년 전 그가 처음 참석했던 국제 심포지엄에서의 기억이 떠오른 듯했어요. 당시 누군가 한국? 음, 어떤 기술력이 있죠? 라고 물었을 때 그는 답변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재민은 달랐습니다. 그의 눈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죠. 발표장으로 향하는 복도에서 저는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긴장돼? 재민은 창밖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브뤼셀의 높은 빌딩들 사이로 햇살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조금요. 하지만 준비됐습니다. 한국엔 자원보다 귀한 게 있다는 걸 증명할 때예요. 여러분, 오늘의 첫 번째 발표자를 소개합니다. 중국 베이징 기후연구소의 장웨이 박사님입니다. 사회자의 소개와 함께 청중들의 열렬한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재민의 차례는 그 다음이었죠. 그의 발표가 어떻게 이 권위 있는 포럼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지 그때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박재민 박사의 놀라운 도전.
이제 시작입니다. 장웨이 박사의 발표는 중국의 기술적 우월성을 강조하는 내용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대형 기후 펀드와 광활한 연구시설을 자랑스럽게 설명했죠. 기후 기술은 규모입니다. 중국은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그의 말에 청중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했습니다. 브뤼셀 포럼으로부터 일 년이 지났습니다. 재민의 K-에어셀 기술은 이제 십 개국에서 시범 운영 중이었고 우리 연구실은 국제적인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도 큰 변화가 있었어요. 재민의 영향을 받아 저는 베를린 외곽의 작은 마을에서 지역 기반 환경 솔루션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어느 봄날 우리 연구실에서 작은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재민의 기술이 유엔 지속가능 발전상을 수상하게 된 것을 축하하는 자리였죠. 행사장 한쪽에서 저는 장웨이 박사를 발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도 초대받은 것이었어요. 에바, 오랜만입니다. 그가 다가와 인사했습니다. 그의 태도는 일 년 전과는 사뭇 달랐어요. 재민 박사의 기술을 중국 윈난성에 도입한 뒤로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저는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비용 절감을 위해 도입했죠. 하지만 점차 우리의 연구 방식 자체가 변화했습니다. 더 작은 단위로 접근하고 지역 커뮤니티와 긴밀히 협력하는 방식으로요. 저는 그의 말에 놀랐습니다. 자신의 방식이 최선이라고 굳게 믿던 사람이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이 신선했어요. 재민 박사처럼 말씀하시네요. 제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장 박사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실은 처음에는 그의 접근법이 너무 이상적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이해합니다. 때로는 제약이 오히려 혁신을 낳는다는 것을요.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이 일 년간의 여정을 돌아봤습니다. 한국인 연구자 재민과 함께 일하며 배운 가장 큰 교훈은 제한된 자원이 창의성을 촉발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협력이 경쟁보다 더 강력한 혁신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사실도요. 행사가 끝나갈 무렵 재민이 짧은 소감을 나눴습니다. 이 상은 저 혼자가 아닌 모든 협력자들의 것입니다. 특히 에바, 당신의 지원 없이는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의 말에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저 역시 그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으니까요. 행사가 끝난 후 재민과 저는 연구실 옥상에서 베를린의 석양을 바라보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에바, 기억나요? 처음 독일에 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한국은 자원이 없다고 말했던 것. 재민이 물었습니다. 네, 기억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그게 우리의 강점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자원이 없기에 우리는 더 창의적이고 효율적이 될 수밖에 없었죠. 저는 그의 말에 공감했습니다. 맞아요. 제가 당신에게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 그거예요. 제약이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다는 것. 석양이 도시를 붉게 물들이는 가운데 저희는 미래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재민은 한국으로 돌아가 더 많은 젊은 연구자들을 양성할 계획이었고, 저는 독일의 작은 마을들을 위한 환경 솔루션 개발을 계속할 예정이었어요. 우리의 길은 다르지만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재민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가 아니라 어디로 함께 가고 있는지니까요. 그날 밤, 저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깨달은 것, 세상을 바꾸는 힘은 거대한 자원이나 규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제약을 기회로 바꾸는 창의성과 서로 다른 시각을 존중하는 협력에서 온다. 재민이 보여준 한국식 혁신은 단순한 기술 이상의 것이었다. 그것은 세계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철학이었다. 자원이 부족한 작은 나라의 청년 과학자가 세계의 시선을 바꾼 이야기. 그것은 제 인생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때로는 가장 불리해 보이는 조건이 가장 큰 혁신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저는 옆자리에서 재민의 표정을 살폈어요. 그는 차분히 노트에 뭔가를 적고 있었습니다. 장 박사가 특히 강조한 부분은 자원과 인프라가 부족한 나라들은 기후, 기술 개발에 근본적인 한계가 있다는 것이었죠. 그 말이 나올 때마다 몇몇 청중들이 재민을 향해 흘깃 쳐다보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 발표자는 한국에서 오신 박재민 박사입니다. 사회자의 소개가 끝나자 예의상 박수가 있었지만 그 열기는 장 박사 때와는 확연히 달랐어요. 재민은 천천히 단상으로 걸어갔습니다. 그의 뒷모습에서 긴장감이 느껴졌지만 동시에 굳건함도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박재민입니다. 그의 첫 마디에 저는 갑자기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그를 오래 지켜봐온 동료로서의 긴장감이었을 겁니다. 한국은 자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고민했습니다. 재민의 첫 슬라이드가 나타났습니다. 울산의 폐공장을 에너지 자립마을로 바꾼 사례였어요. 그 사진들을 보며 청중들 사이에서 작은 소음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움이었죠. 우리는 없기에 만들었습니다. 그의 말과 함께 청중의 표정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재민은 에너지 순환 효율, 도시형 흡수, 셀 시스템, 자립형 마을 사례 등을 수치로 증명해 나갔습니다. 특히 한국 청년 스타트업 일곱 곳이 공동 개발한 기술이라며 협력 기반의 모델을 강조했죠. 한국엔 자원이 없습니다. 대신 연결과 집념이 있습니다. 청중 가운데 유럽 교수들이 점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장 박사는 여전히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어요. 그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래도 그건 중국 시장 없인 못 쓰지 않나. 상용화가 안 되잖아. 재민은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화면에는 한국 기술의 중동, 아세안, 아프리카 공급 네트워크가 지도 위에 표시되어 있었어요. 우린 대륙 하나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청중석에서 한 사람이 일어섰습니다. 바로 재민의 박사과정 지도교수였던 마르틴 교수였어요. 나는 박재민 박사를 육 년간 지켜봤습니다. 마르틴 교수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강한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늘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가능성을 찾아왔죠. 자원이 아니라 아이디어와 협업이 이 시대의 진짜 자산이라는 것을 그는 몸소 증명해왔습니다. 청중석에서 박수가 터졌습니다. 장웨이 박사의 표정이 조금 굳어졌어요. 저는 슬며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마르틴 교수는 평소 감정 표현이 적은 분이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누군가를 지지하는 모습은 처음 보는 일이었죠. 사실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마르틴 교수가 계속했어요. 한국의 작은 연구팀이 어떻게 중국이나 미국의 거대 연구소와 경쟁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했지요. 하지만 박재민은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때 청중석에서 또 다른 손이 올라갔습니다. 놀랍게도 그것은 장웨이 박사의 제자인 리우 박사였어요. 그는 스승을 향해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도 박 박사의 기술을 검토했습니다. 사실 중국보다 오히려 한국이 이 분야에서는 유연하고 빠릅니다. 현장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스승을 향한 제자의 공개 발언. 그것도 이런 국제 포럼에서. 저는 재민을 바라봤어요. 그는 놀란 듯 했지만 곧 진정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리우 씨, 고맙습니다. 장웨이 박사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는 뭔가 말하려다 입을 다물었어요. 회의장 리우 박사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제가 지난달 한국을 방문했을 때 박 박사팀의 실험실을 볼 기회가 있었어요. 그들은 거대한 시설 없이도 창의적인 방식으로 기후 기술의 핵심 문제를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도시형 소규모 시스템은 중국의 대규모 접근법보다 실질적인 효과가 더 높았죠. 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재민의 발표 내용을 진지하게 다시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한 프랑스 연구자가 손을 들었어요. 박 박사님, 이 기술이 유럽의 오래된 도시들에도 적용 가능할까요? 재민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사실 우리의 케이에어셀 시스템은 공간 제약이 많은 환경에서 더 효율적입니다. 한국의 밀집된 도시에서 테스트했기 때문이죠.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재민은 하나하나 명확하게 답변했어요. 저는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며 밤늦게까지 발표 준비를 하던 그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죠. 마지막 질문이 끝나고 재민은 슬라이드를 마지막 페이지로 넘겼습니다. 거기에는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었어요. 자원이 없어도 가능성은 있다. 한국은 그걸 증명해낸 나라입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엔 자원보다 귀한 게 있습니다. 바로 사람과 아이디어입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호텔 레스토랑에서 아침을 먹고 있었습니다. 어젯밤 재민의 성공을 생각하며 잠을 설쳤기 때문에 피곤했지만 기분은 상쾌했어요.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오늘의 일정을 확인하고 있을 때 누군가 제 테이블로 다가왔습니다. 에바, 여기 앉아도 될까요? 리우 박사가 미소 지으며 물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약간의 긴장감이 엿보였어요. 물론이죠. 앉으세요. 저는 자리를 권했습니다. 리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제 제 발언으로 교수님을 당혹스럽게 했을까봐 걱정됩니다. 하지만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용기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말했어요. 때로는 진실을 위해 위험을 감수해야 할 때가 있으니까요. 리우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은 제가 한국에 방문했을 때 박재민 박사의 연구를 보고 큰 감명을 받았어요. 그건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실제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었죠. 저는 리우의 말에 공감했습니다. 저도 처음 재민을 만났을 때부터 그의 접근 방식이 특별하다고 느꼈어요. 그는 기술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기술을 추구했으니까요. 커피를 마시며 저는 문득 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졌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재민처럼 이상주의적이었어요. 베를린 공대에서 환경생물학을 공부하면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죠. 하지만 점차 현실의 장벽에 부딪히며 그 열정이 식어갔어요. 리우는 관심 있게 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랬군요. 그런데 어떻게 다시 그 열정을 찾으셨나요? 재민 덕분이죠. 저는 미소 지었어요. 그가 연구실에 들어온 첫날, 저는 그저 또 다른 외국인 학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의 끈기와 창의성을 보면서 제 안에 잊고 있던 열정이 다시 깨어났죠. 특히 그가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창밖으로 눈을 돌리니 재민이 장웨이 박사와 함께 호텔 정원을 걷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듯했어요. 보세요. 어제의 경쟁자가 오늘은 대화 상대가 되었군요. 저는 리우에게 말했습니다. 놀랍지만 그게 과학의 아름다움이죠. 리우가 대답했어요. 결국 우리 모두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호텔 로비로 향하는 길에 저는 제 연구 경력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저 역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이 길에 들어섰지만 독일의 대형 연구소에서 일하며 점차 관료주의와 타협하게 되었죠. 재민의 순수한 열정을 보며 저는 제가 잃어버린 것들을 다시 찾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폐회식이 시작되기 전 저는 발표장 입구에서 재민을 만났습니다. 에바, 덕분에 용기를 냈어요. 그가 말했습니다. 아니요, 재민 씨. 오히려 제가 당신에게 감사해요. 저는 진심으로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제게 잊고 있던 중요한 것을 일깨워 주었어요. 기술은 결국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진실을요. 재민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이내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함께 걸어가요. 에바, 우리에겐 아직 할 일이 많으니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와 함께 발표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재민은 최고 발표자 상을 받게 될 것이고 저는 그의 곁에서 그 순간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함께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다는 사실이었죠. 폐회식 리셉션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재민의 최고 발표자 수상 후 다양한 국가의 과학자들이 그에게 축하를 건네고 있었죠. 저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네요. 장웨이 박사의 목소리가 제 옆에서 들렸습니다. 그는 여전히 도도한 표정이었지만 목소리에는 약간의 불편함이 묻어 있었어요. 무엇이 말입니까?
저는 차분히 물었습니다. 작은 나라의 작은 연구가 이렇게 주목받는 것이요. 그의 말에는 여전히 오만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에요. 결국 기술 발전은 자원과 자금력이 결정하는 법이니까요. 제 안에서 불쾌감이 일었지만 저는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장 박사님, 혹시 울산의 에너지 자립마을 프로젝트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그는 무관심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중국의 대형 태양광 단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텐데요. 규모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저는 분명한 어조로 말했어요. 울산 프로젝트는 에너지 효율성 측면에서 중국의 대형 프로젝트보다 세 배 높은 성과를 냈어요. 객관적인 수치로요. 그의 얼굴이 살짝 굳었습니다. 저는 계속했습니다. 자원과 규모가 중요하다면 왜 리우 박사님도 한국 기술에 관심을 보이는 걸까요? 그건 혁신이 단순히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장 박사는 잠시 침묵했다가 말했습니다. 어쨌든 한국은 미국이나 중국처럼 세계를 주도할 수는 없을 겁니다. 작은 나라의 한계는 분명하니까요. 그때 재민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장 박사의 마지막 말을 들은 듯했어요. 장 박사님, 제 고향에 작다고 업신여기면 큰 코 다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장 박사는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래요? 한국이 과연 뭘 할 수 있다는 건가요? 재민은 침착하게 휴대폰을 꺼내 뭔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어제 발표 후 받은 이메일입니다. 아프리카 다섯 개국과 중동 세 개국에서 K에어셀 기술 도입을 요청해왔어요. 그리고 이건, 그는 다른 메일을 보여주었습니다. 유럽연합 환경위원회에서 보낸 협력 제안서입니다. 장 박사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재민은 미소를 지으며 계속했습니다. 혁신은 사이즈가 아니라 사고방식에서 나옵니다. 한국은 자원이 없기에 더 효율적이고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그때 리우 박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장 교수님, 중국 남부 지역 개발에 K에어셀 기술을 도입하는 안을 검토해보면 어떨까요? 저희 계산으로는 기존 방식보다 사십 퍼센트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장 박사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는 말없이 자리를 떠났고 우리 셋은 그 자리에 남았죠. 리우는 미안한 표정을 지었지만 재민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과학은 결국 협력이니까요. 저는 그 순간 재민의 진정한 승리를 목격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적 우위가 아니라 편견과 오만을 넘어선 인간적 승리였어요. 한국의 작은 연구팀이 세계의 판도를 바꾸는 순간이었습니다. 포럼이 끝나고 저는 베를린으로 돌아왔습니다. 연구실에서의 일상이 다시 시작되었지만 브뤼셀에서의 경험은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특히 중국과 한국 연구자들 사이의 차이점이 자주 생각났습니다. 어느 화요일 오후, 저는 연구실 커피룸에서 중국인 동료 리앙과 한국인 동료 재민을 만났습니다. 세 사람이 커피를 마시며 나눈 대화가 문득 떠올랐어요. 주말에 어떻게 지냈어?
제가 물었습니다. 리앙은 자랑스럽게 대답했죠. 연구 데이터를 더 분석했어. 교수님께 인정받으려면 남들보다 더 많은 결과를 내야 하니까. 반면 재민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팀원들과 등산을 다녀왔어요. 자연 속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도 많이 떠올랐습니다. 이 작은 대화에서도 두 나라의 연구 접근법 차이가 드러났어요. 중국 연구자들은 규모와 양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고, 한국 연구자들은 효율성과 창의성을 중시했습니다. 점심시간, 연구실 식당에서도 흥미로운 차이를 발견했습니다. 중국인 연구팀은 주로 따로 앉아 자국어로 대화했고, 한국인 연구자들은 다양한 국적의 동료들과 섞여 영어로 소통했어요. 재민은 종종 다른 나라 연구자들과 아이디어를 교환하며 식사했습니다. 왜 항상 다른 나라 사람들과 어울려요? 제가 어느 날 물었습니다. 재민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죠. 한국은 작은 나라라서 국제협력 없이는 생존할 수 없어요. 그게 우리 디엔에이에 새겨진 것 같습니다. 연구실 세미나에서도 차이점이 명확했습니다. 중국인 발표자들은 주로 자국의 대규모 프로젝트와 투자 규모를 강조했지만 한국인 발표자들은 문제 해결 과정과 혁신적인 접근법에 초점을 맞췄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연구 실패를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한 세미나에서 리앙의 실험 결과가 예상과 달랐을 때 그는 매우 당혹스러워했고 데이터를 다시 확인하겠다며 서둘러 자리를 떴습니다. 반면에 재민이 비슷한 상황에 처했을 때는 흥미로운 실패네요. 이걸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하며 참석자들과 함께 원인을 분석했죠. 어느 날 실험실에서 장비가 고장났을 때도 차이를 느꼈습니다. 중국인 연구자들은 새 장비를 구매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재민은 창의적인 방법으로 기존 장비를 수리했어요. 자원이 제한된 환경에서 연구하다 보니 이런 스킬이 발달했죠. 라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연구 미팅에서도 의사소통 방식이 달랐습니다. 중국인 동료들은 주로 자신의 성과를 강조하고 지위가 높은 사람의 의견에 쉽게 동의했어요. 반면 한국인 연구자들은 위계질서를 존중하면서도 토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위계질서가 중요하지만 동시에 눈치라는 것도 중요해요. 재민이 어느 날 설명했습니다. 상대방의 기분과 상황을 읽고 조화롭게 행동하는 거죠. 그래서 토론도 활발하게 하면서 관계도 유지할 수 있어요. 이런 작은 차이들이 모여 기술 혁신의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원과 규모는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문화가 혁신의 본질을 결정하는 것 같았어요. 재민의 말처럼 한국은 자원이 없어 사람과 아이디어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 그것이 역설적으로 더 효율적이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게 만든 비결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한국인인 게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감동오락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